원반 줘. 손에 줘야지. 열무 원반 손에 줘야지. 열무 원반 가져와. 원반 가져와. 저거 가져와야지. 열무 어디 갔니? 아니야, 거기 있으면 안 해줄 거야. 가져와. 손에 가져와. 일로 가져와. 일로 가져와. 열무 원반 요거 줘. 요거 요거 요거. 열무 요거 요거. 원반 줘. 손에 줘. 나 안 할 거야 그럼. 어, 더 가져와. 요거 더 가져와. 요거 더 가져와 이 새끼야. 더. 열무?